저 뒤쪽으로 앉지 마시고 지금 여기 우리 어, 장로님, 그 노장로님 거기, 거기 같은 백십오 살까지만 앞으로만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앉지 마시고 그 대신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뒤에 앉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원활한 회의를 위해서. 그 다음에 어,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다 아시는 겁니다. 이 안수자나 또 은퇴하시는 장로님들은 양옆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오셔서 한꺼번에 앉아 계시다가 이쪽으로 나오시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그 원로 장로님과 목사님들은 저 뒤쪽으로 이렇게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지정석에만 앉아주시고 이렇게 한 줄 건너서 어, 앉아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지방 회원 되시는 분들은 앞에로 앉아주시고 어, 지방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뒤쪽으로 앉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한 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양합니다. 찬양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밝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고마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큰 복을 받으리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제 우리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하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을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눈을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손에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예배 교육부 총무님이신 지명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로 인해 찬사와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한 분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사십사 회 인천 남지방 지방회로 모였습니다. 세상과 나라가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인해 소란하고 요란스럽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러 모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인천 남지방 오십 개 교회가 한몸이 되어 지방회로 모였사오니 나눠지지 않는 한마음을 주옵시고 주님만 섬기는 연합된 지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십 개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세워주시고 성령님께서 운행하여 주셔서 교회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세상이 요란스럽고 어두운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기쁨이시나이다. 제사십사 회 지방회 가운데 주의 나라 주의 능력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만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아버지여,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이해하며 용납하는 지방회가 되길 간절히 원하나이다.
한강호 감리사님을 지방의 대표 자리에 세우셨사오니 지혜와 리더십을 더하여 주옵시고 지방의 순서를 맡아서 진행하시는 모든 분들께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십일 년도 한 해 동안 수고하신 감리사님과 개개의 목사님, 전도사님, 각 부서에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방회를 소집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신 하늘꿈 교회와 신용대 목사님, 장로님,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감리사님께서 그리스도의 나라에 자랑할 것이 있는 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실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하여 주옵소서. 제사십사 회 지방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은주 장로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고 이어서 우리 하늘꿈교회 귀한 찬양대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받들어 공동에 올릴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